안녕하세요. 해남고구마사랑방 고구마농사꾼입니다. 오늘은 좀 가벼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겨울 간식의 황태자 고구마. 그런데 이 고구마를 사서 어, 보관하고 있는 사이에 싹이 나와버린 경험은 없으십니까? 분명히 감자의 싹에는 독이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데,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고구마의 싹에도 혹시나 하고 해서 버려버린 경험은 없으십니까? 어, 그래서 한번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싹난 고구마에는 독이 있을까? 그리고 그 싹은 먹을 수가 있을까? 고구마에서 싹이 나왔는데 싹난 그 고구마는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같이 해봅니다. 어, 미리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고구마순은 우리가 잎자루를 많이 먹잖아요. 고구마순이라고 해서. 예, 그래서 고구마는 순은 먹을 수도 있고 줄기도 먹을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고구마도 먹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고구마를 백이십 퍼센트 즐기는 거겠네요. 아, 농담입니다. 어쨌든 전혀 관계없고요. 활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고구마 싹에 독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음, 비슷하게 생긴 감자의 싹에 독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구마에는 전혀 독성이 없기 때문에 안심해도 되는데, 음, 같은 고구마류의 감자 싹에는 설사 복통의 원인이 되는 천연 독소인 솔라닌과 차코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감자의 싹에 독이 있으니까 같은 이미지인 고구마에도 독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싹에 독이 있는 것은 감자에 한정된 이야기일 것이지 고구마뿐만 아니라 마, 토란 이런 것들에도 사실 독성은 없습니다. 그럼 감자는 천연 독소가 있는데 왜 고구마에는 없을까? 의문이 드시겠죠? 에, 감자에 들어있는 천연 독소는 주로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어, 이 솔라닌이 포함된 다른 야채는 가지가 있습니다. 가지는 몸 부위 이외에는 먹지 않는 야채입니다. 사실 감자는 이 가지과에 속한 식물입니다. 반면에 고구마는 메꽃과에서, 어, 나팔꽃하고 같은 과의 식물이기 때문에 전혀 과가 다릅니다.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도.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요. 고구마는 마른 땅에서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강한 식물이죠. 그래서 옛날에 음식이 적은 시절에는 구황식물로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식물이고요. 그때는 뭐 덩굴리까지 먹을 수 있었던 식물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고구마 순을 많이 먹잖아요. 고구마 순은 일부러 재배해서도 팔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고구마의 끝잎이죠. 싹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양분이 고구마보다 많다고 해가지고 끝잎에 대한 연구를 할 만큼 음, 우리의 건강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그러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독성이 없기 때문에 발아를 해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고구마에 있어서는 실제 고구마 내부에 있는 양분을 사용해서 싹을 틔우기 때문에 고구마 맛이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음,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싹이 나오기 전에 빨리 음, 먹거나 또는 싹이 탁 올라왔을 때 올라오는 고구마 순을 제거하고 에, 고구마를 드시면 뭐 건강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음, 고구마 끝순에는 굉장히 많은 영양 성분이 있는 거로 지금 조사되고 있어요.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도 어, 고구마 끝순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요. 그것을 식품화시키거나 약재로 사용하는 쪽으로 연구가 제법 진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구마 끝순에는 뭐 항산화 작용이 있는 비타민 씨, 비타민 비 식스, 식이섬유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식품화될 날도 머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고구마에서 올라온 싹은 뭐 먹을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자라면서 잘라 먹을 수도 있고요. 어, 자른 다음에는 냉장하면 이 내지 삼 주, 냉동하면 일, 이 개월 정도까지도 보관해서 먹을 수 있고요. 일본에서는 고구마 참치 마요네즈를 무칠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새싹 튀김이 있어요. 그래서 튀김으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런 뭐 감자의 독 때문에, 감자싹의 독 때문에 좀 꺼리는 것도 있지만은 일본에서는 그렇게 식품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혹시 고구마 싹을 식품으로 쓸 때는 어, 팁이 하나 있는데요. 고구마 싹은 약간 쓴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초를 조금 추가해서 쓴맛을 억제하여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만약에 신맛이 강하게 느껴지면 식초를 약간 조정해야겠죠. 또 식품으로 활용하기도 그러면 음, 바로 그 묻어가지고 어, 감자싹을 키워내는, 그러니까 모종으로 키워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온을 조금만 해주고 땅속에 고구마 몸통을 묻어놓고 싹은 밖으로 내놓으면 더 많은 싹이 더 올라오겠죠. 고구마 한 개당 보통 한 이십 개 정도 이상 올라옵니다. 고구마 싹이. 그래서 그걸 잘라서 어, 화분에다 심든가 하면 그 다음에 또 고구마를 키워낼 수 있습니다. 어, 화분에서 고구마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기회가 있을 때 제가 한번 더 이야기하는 거로 하고요. 예, 그리고 나는 고구마를 심기도 싫고 먹기도 싫다 그러면 또 좋은 방법이 있죠. 어, 인테리어로 활용하는 겁니다. 고구마 싹이 의외로 이뻐요. 보라색으로 쫙 올라오다가 뭐 종류마다 잎색은 좀 틀리긴 하지만 어, 예술적인 인테리어로 아주 좋은 재료가 됩니다.
고구마 싹을 인테리어로 사용할 때는 음, 몸통 전체를 사용해도 좋고요. 어, 머리 부분만 좀 잘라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다만 고구마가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싹을 올릴 수 있다는 얘기는, 그러면 고구마 전체를 물에 담그면 애가 숨을 쉬지 못하기 때문에 썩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싹 더 이상 못 올리고 뿌리도 나지 않고, 어, 만약에 절단해서 쓸 때도 그 절단 부위 고구마를 전체 다 넣지 말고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가지고 하면 밑에서는 수분을 빨아 올리고 위로는 뻗어내고 해서 인테리어로는 아주 좋은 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얘들을 키울 때 그 수경재배에 쓰이는 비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사가지고 좀 뿌려주면, 물에다 살짝 타주면 어, 굉장히 발육도 좋고 합니다. 그냥 그것도 귀찮으면 그냥 맹물에, 예, 약수물 떠다가 하면 아주 잘 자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키우고, 만약에 비료를, 그러니까 수경재배용 비료를 줘서 하면 넝쿨이 거의 뭐 방안을 가득 채울 정도로 멋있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싹이 난 고구마의 사용법, 활용법에 대해서 음, 한두 가지 얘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